일단 녹화를 키고 놀아야겠다. 그러면은 나는 고수니까는 아닌데. 아닌데. 무슨 키지? 이건갑다. 나는 고수니까 노멀을 하겠어. 아, 이거 내 원래 목소리야. 이게 원래 내 목소리인데 내가 흥분하면 괴팍한 소리가 나오는 거지. 알겠쥬? 뭘 해볼까? 안녕하세요. 노멀이 무슨 그 뒤에 아니야, 이거 노멀이야. 여기 노멀 적혀있죠? 그럼 expert 해볼까? 그래요. expert를 도전해볼게요. 짧은 걸로. 이거 세 번째 거는 보내주자. <laughs> 이거 괜찮아 보인다. 아니다, 보내주자. 좀 쉬워 보이는 걸로. 어디 있을까? 네, 안녕하세요. 아니, 이게 원래 제 목소리예요. 그래갖고 제일 처음에 나가 녹화 방송 나왔을 때 목소리가 원래 제가 듣는 목소리랑 또 방송으로 듣는 목소리랑 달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녹화본이 달라가지고. 그래가지고 어쨌든 놀랐다는 얘기죠. 얘 한번 해볼까? 해보자. 뭐 하다가 실패하면 그냥 끄는 거지 뭐. 따라따따딴. 따라따단. 어? 아니? 고른 게 오토인 거지? <gasps> 오토야, 오토! 아니, 근데 목소리를 들었는데 목소리가 너무 막 기척하고 그런 목소리인 거야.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무꾸님한테 내 목소리가 원래 그런 것이냐 했더니 그렇대. 그래가지고 그런 줄 알았지. 오토인 것 같아요. 끼용끼용. 딴딴딴딴. 어? 피도 눌렸어?
죽었다.
아니야, 이거 아까, 아니야, 아까 살았어.
죽었다.
가만히 있으면
아까 가면 안에 있었지?
응, 아까 움직였어.
그럴 줄 알았다.
왜?
나도 움직이고 싶어. 원래 머리도 안 쓰고 오는 거네.
오! 오! 아니야, 나는 부산 쪽 아가씨들 말투가 그렇다고?
오.
아, 그래요. 전 아가씨죠?
들어가!
오! 오!
그래, 다 이렇지 않지.
아, 나빴어.
서울 사람들이 다 아이유 같지 않듯이.
아이유 서울 사람이야?
모르지.
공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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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짝. 띠용, 띠용. 근데 왜 이게 expert에 있지? 다 움직였나?
너처럼 처음 시작할 때 움직여가지고. 아까 거기서 움직여가지고. 죽었네, 너. 아, 이거 때문에 그러. 들어가야 돼.
뭐야, 이거?
왼쪽으로 들어가야 돼. 거기서 다 죽었네. <laughs> 수많은 X.
나쁜 놈. 나쁜 녀석.
처음에 저기서 한번 죽고, 그래서 끼워 죽고, 두 번 죽으면 퍼센트가 33%니까.
아, 그럼 X인가?
그럼 익스지.
10%쯤이 X 아니야?
더 죽은 거지. 너 처음에 그거 가만히 안 있고 움직여서 죽고, 저 세이브하면서 죽고, 들어가기 전에 죽고.
세 번밖에 안 죽었는데. 별.
근데 왜 죽지? 하고 가만히 있다가 또 죽고.
아니야.
그래서 4번. 그럼 이제 20%.